없죠.
예.
대게밖에 없죠.
예.
대게 어떻게 해요?
사만 오천 원.
키로에?
예.
이게 한 마리 찌면 얼마나 걸려요?
뭐 이십 분, 삼십 분.
어, 이건 뭐예요?
이건 다리도. 내가 생각하기에는 만 오천 원. 너무 한마디 하면 되지.
예, 그럼 농어 한 마리 이렇게 섞여
오늘은 남편이 파티를 준비했다. 그동안 우리를 많이 도와준 시누이 부부와 함께 같이 저녁을 먹을 예정이다.
사장님, 이거 집에 가서
남편은 인터넷으로 킹크랩을 한 마리 주문했다고 했다. 그리고 혹시 모자랄까봐 대게와 회를 사러 다대포 회센터에 왔다.
Did you see this kind of worm in India?
그리고 오늘 드디어 구독자가 이만을 넘었다.
First time?
그래서 기념 라이브도 할 예정이다. Hi everyone. 안녕하세요. Namaste. <laughs> Ah, thank you very much. Today we finally reached twenty K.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support.
오늘 동생 가족이 저희한테 도움을 많이 줘가지고 딱 오늘 준비한 게
Whoa.
<laughs> 짠!
I think
어, 비켜봐, 비켜봐. 고고고고, 그대. 어휴,
here. I think we need bigger pot. Scared.
<laughs> 어, scared.
<laughs> 너무 무서워요. <laughs> Whoa, you what if it started running?
아?
What if it started running? Like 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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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run.
What running? 제 얼굴, 제 얼굴 진짜 큰데 제 얼굴보다 더 큰 것 같아요. <laughs> 오, 수율. 와, 수율. 와, 근데 진짜 큽니다. 이거, 이거 봐요. 오, 뭐야. 오, 진짜 큽니다, 이거.
아!
<laughs> 이거, 이거 일하는 거 맞죠? 이렇게 관절기 이렇게 암바 이렇게 딱 해갖고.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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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어, 이 테리 이거 지금 인생 첫 대게, 아, 킹크랩입니다. 인생 첫 킹크랩.
어때요?
음.
맛있어?
아, 맛있습니다, 이거. 아, like this, like this. 오. 이게 맞습니까? 이렇게 한 거? 이 어떻게 해야지 살이 쭉 나오게 하죠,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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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와. 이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한 팔에서 구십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이, 아, 아.
인도산 킹크랩. 아, 이거 인도산 아니고 인천산. 인천에서 왔어요. 인천. <laughs> 아내분 남편은 어디가 마음에 들었어?
I like your personality.
아, 제 어, 예, 인간성이 좋았다고 합니다.
But 지금 personality 너무 싫어요. <laughs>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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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빨리 sit sit sit.
네.
왜? 테리, can you? 아, sit, 테리 sit.
안녕하세요.
자, 먹자. 이제 먹으면서.
이거는 킹크랩인가요?
어, 좋아요.
예, 킹크랩입니다. 웃기지? <laughs> 니 첫, 첫 라이브 소감이 어떻노?
사장님, 안녕하세요. 너무 신기하네요.
<laughs> 그러면 이제 오늘 축하 요거 샴페인 한 잔 깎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빵 하고 막 터져가지고 집에 난리 나는 거야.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잘 딸 수 있나?
그냥, 그냥 열어야지. 잘 딸 수 있지.
아, 아, 막.
안 흔들까, 안 흔들까.
네.
짠, 감사합니다.
자, 와, 이, 구독자 이만 축하합니다.
예, 수율 많은 거지, 이거.
응.
오, 이거, 이거. 이야, 테리 제대로, 우와.
와, 와, 세, 와. 내장 한번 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웃긴데?
감사합니다. 어, 왼수진.
<laughs>
This one's big.
음. You also why you
음, 와,
You don't
진짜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구독자 여러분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Bye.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어, 여기는 수진 아버님 선물 있어요.
아, 진짜?
아,
<laughs> 근데 많이 없어요. 조금 있어요.
아니, 마, 많아.
<laughs> 이거 휴대폰 백.
내 거?
음.
오. 오, 오. 헉, 이거 엄마가 핸드메이드?
Yeah, handmade.
와, 진짜 대박.
이거 인형.
와, 너무 귀엽다.
내 거까지
Bracelet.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고마워요.
이렇게 이렇게.
아,
크로스.
응, cross or
와, 이거 조금 이렇게 잡아야 돼. 오, 근데 그거 귀엽다. 그거 내 할래.
아, 너 안 돼.
오, 진짜 귀엽다.
이거 안 돼. 인형 선물.
오,
휴대폰 넣으면 되겠다.
어, 어디 여행 갈 때.
음.
어, 오.
이거 travel kit.
아, travel kit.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어, 감사합니다. 뭐예요?
뭐예요?
어, 수진 선물.
아, 진짜? 오, 선물 많이 준비했어요.
근데 없어요.
어, 컵.
<laughs>
컵. 오, 테리 너무 고마워. 감사.
저요?
완전 예뻐요.
고마워요.
오, 진짜.
<laughs>
이거 예쁘다.
사무실에서 물 먹는 걸로 쓸게요.
어, 어, 감사합니다. 내가 그때 상하이 갔다 왔을 때 가지고 온 거 테리 줬나?
어, 좋다.
아, 맞나.
응.
아, 이거는 어, 스코 Scottish whiskey?
아, 스코, 스코틀랜드 위스키.
Scotland, Scotland whiskey. Naked.
Naked. 아,
옷 없어.
응?
옷 없어?
Naked means 옷, no 옷.
아, 진짜? 아, 그래서 병에 그거 없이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건가?
어,
모른다 나도 뭐 그냥.
The brand name is Naked. Naked means no clothes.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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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오픈.
I'm like trying.
테리, 테리 힘 없어. 수진 힘 많아.
수진 많이 먹어.
테리도 많이 먹어. 어, 오, 테리 똑똑.
<laughs> 이거 한 개 그냥.
감사.
어, 근데 이거 술 비싸겠다.
어, 한 개는 오늘 마시고.
왜냐면 용량이 많아가지고.
음, 한 개는 오늘 마시자.
맞지? 민경수 이게 얼마야, 용량이?
일 리터. 어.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아, 와.
야, 이것도 크다.
어, 크다. 이건 몇 킬로짜리야?
이게,
이거 일 점 삼 킬로그램였나?
이야,
이것도, 야, 이것도 크다. 와, 이거 거의 킹크랩 수준인데?
어.
큽니다.
이것도 킹크랩 아니에요? 이건 대게?
어, 이거 대게, 대게.
되게래.
어.
우리나라 대게. 머리는, 어, 머리는 가가 더 큰데.
사이즈.
머리가 크긴 크다.
아,
그리고 팔뚝도 굵어. 이거 봐봐.
음,
음.
이 봐봐.
그러니까.
아,
어, 내가 닦게.
수진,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그러면은
수진, we have what is this? 맥주 and 소주.
나 이거.
안 돼!
어, 왜 나 이거?
안 돼! 이거 남자. 남자 술. 이거 남자 술!
아니야. 아니야.
안 돼요.
나도 먹어도 돼.
안 돼요.
한 잔만.
안 돼요.
맘만, 맘만.
안 돼요. 어, 맥주하고 소주. 와인도 있어요. 와인.
와인.
예.
짠. 축하, 축하.
축하. 이만, 이만 축하.
이만 축하.
<laughs>
어, 이 테리 한 개 줘야 돼.
예.
테리.
테-
와, 테리 무슨, 와, 이것도 괜찮다. 어.
근데 원래 살수율이 가을인가 겨울 돼야 먹다 이가.
어. 아, 맞나?
제주도.
킹크랩은 한 번밖에 안 먹어봤어요. 오늘 이게 두 번째.
저도 두 번째.
나도. 근데 테리 왔을 때 대게 먹은 거는 민경이 오빠랑 먹었어.
아, 진짜가.
응.
When you eat 대게 first time, that for 민경.
어, really?
음.
오, thank you.
You're welcome. 아는 형님이 저기 냉동 창고에 일하거든요.
네. 아, 저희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
맞아. 그치. 그래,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음.
멀리 보고
행발을 다 차가지고 이제 좀,
돈이 진짜 가치가 없다.
아, 그래, 그렇긴 하지. 근데 이제 그만큼 돈을 씀으로 인해서 니의 그 삶의 만족도가 높아진다, 얘가.
그럼 며칠이지 뭐.
그래도 네가 뭐 밖에서도 이거를 그거 수정, 이거 편집할 수 있지.
그 그런 거야 뭐 그렇지.
그래.
근데 폰은 며칠 안 간다 이거.
폰도 근데 보급형보다 훨씬 나 보급형 좀 버벅거리지 않나?
많이 버벅거리지.
그래.
이거 이거 우리 장모님께서 만드신 거.
그래서 그게 여기까지 왔나?
어, 인도에서 만든 거. 저 여자 저 여자 이쁘대.
Oh, I look like her. Everyone says I look like her in India.
옆모습만 봐도 모르겠다.
테리 테리 테리가 저 여자 닮았대. 지가.
In in 인도에서 다 사람 나는 여자처럼.
아, 멋있어.
But she's tall.
Yeah, of course, she's born with her.
그 영상 합쳐서 올린 게 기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크게 된 이유가 음, 그
그 뭔가 이렇게 조회수가
아, 올라간
기점,
갑자기 터진 게.
게, 예, 그거, 예, 그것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예. 우리 첫 만남 스토리가 터져가지고 사람들 전부 다 들어와갖고 울었다면서.
그러니까 그게 저도 보고 되게 이렇게 감동받았거든요.
예. 예. 아, 진짜요?
그러니까 네.
마지막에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인도 결혼 이야기보다 첫 만남 이야기가 더 재밌는 것 같다.
그렇지.
맞지?
그 그러고 인도 결혼 그거는 또 내도 생각해봤을 때
음.
응.
그때는 영상 편집이 지금보다 좀 못하고. 근데 나는 옛날에 생각할 때도 내가 저 뭐지 첫 만남 스토리 올리면 대박 날 거라는 생각은 했었어. 근데 내가 만약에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 당시에 그 올렸으면 지금만큼의 quality가 안 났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어, 그동안에 내 쌓인 노하우가 이제 같이 겹치면서.
아, 그거야 그렇겠지 또. 음.
편집이 많이 많이 프로 프로페셔널해졌어요.
살수율이 짱입니다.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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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laughs>
오. 와, 공부수 잘한다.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음.
어. 아, 진짜.
와, 근데 술 장난 아니다 이거.
네, 꽉 찼네.
그죠?
네.
이거 오양맛살 같다.
빈틈이 없네, 빈틈이.
어,
테리 공유 좋아하네, 공유.
아, 너무
테리 공유 때문에 한 거 같아. 와, 테리 쪼대.
짜잔!
<laughs>
아이스크림!
네.
비디오를 위해서.
짠!
짠. 그래도 이거 이 하나 드시고 나나 나나 드세요.
아니, 같이, 같이 먹어, 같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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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You, you eat that too. You will eat this. See, see.
You eat, you fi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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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st.
Ah, ah, ah.
오케이, 테리, you promise you. 아, 정말 살이 촉감이 다르다. 그 결이.
어, 찌개발은 좀 달라.
이야. 근데 이게 킹크랩보다 난 더 맛있는 거 같네. 난 대게가 더 나은 거 같지?
음.
근데 이 대게는 또 맛있네.
Delicious, right?
Little salty.
Salty.
취향 좋은데.
킹크랩 세 개, 킹크랩, 킹크랩.
형님 비싸서 그렇다.
근데 예전 사람 못 낀다 이가.
그러니까 개소리라.
근데 인도 노래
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인도 노래.
맞나? 너무 개인 취향.
왜 별로가?
아니 잘 모르겠어. 별로라기보다는.
지금 큰 방에만 있어야지.
다음에 그럼 상을 큰 방에 차려.
그니까 이래 더울 줄 몰랐다.
여름에는 음, 갑자기
이거 이거 맛이 어때요?
어, 맛있어요.
인도 맛있죠?
뭐 먹을 만한데.
예.
어, 장모님이 만든 거.
아, 만든 거예요?
예.
어.
나는 가끔씩 무너져 내린다.
이게 뭐가 그 약간 견과류 같은 양념된 견과류 먹는
단지 나를 무너뜨리려는
예.
느낌.
작은 소리에 귀 기울이며.
시원한 거 괜찮죠?
예.
예.
그러나 나는 깨닫지 못했었다.
아, that kind of thing.
그들은 단지 미약한 존재임을.
Sesame, sesame,
사실 내 뒤에는 이렇게 크나큰 존재들이 있음에도.
chaat masala.
그리고 나는 다시 나아간다. 우리의 존재를 각인시켜주는 그들과 함께. 그리고 지키고 보답하기 위해 나를 소중히 여기는 그들에게.
이 내장 내장 그 녹진한 맛이.